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민수기 24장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민수기 14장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입니다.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백성이 밤새도록 통곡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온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 하는가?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리야. 이에 서로 말하되 우리가 한 지휘관을 세워 애굽으로 돌아가자 하매 모세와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 앞에서 엎드린지라. 그 땅을 정탐한 자 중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 자기들의 옷을 찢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 온 회중이 그들을 돌로 치려 하는데 그때 여호와의 영광이 회막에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나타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어느 날 유치원에 다니는 어린 꼬마 아기가 유치원에서 다녀와서 엄마한테 질문을 했습니다. 평소에 궁금했던 말인데 물어보는 거예요. 엄마, 엄마, 난 어떻게 태어나서 이 가정에 있게 됐어? 물어보는 겁니다. 엄마는 신앙적인 차원에서 말을 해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대답합니다. 응, 하나님이 너를 엄마 뱃속에 만들어 주셔서 네가 이 가정에 태어나게 되었단다. 그래 엄마? 그러면 엄마는 어떻게 태어난 거야? 엄마도 하나님께서 할머니 뱃속에 만들어 주셔서 태어나게 된 거지.
그러자 영특한 딸 아이가 불만 섞인 소리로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나 원참, 그럼 이 집안의 남자들은 다 뭐 한 거야? 라고 <laughs> 이야기를 했다 그럽니다. 자기도 엄마의 뱃속에 하나님이 만들어줬고 엄마도 할머니의 뱃속에 하나님이 만들어줬으니 남자들은 다 도대체 뭐 하고 있었느냐라고 하는 거죠. 똑똑한 아이들은 질문을 많이 합니다. 이런 아이들이 공부도 잘하지요. 질문이 많다는 말은 그만큼 탐구욕이 강하다는 말이고 생각도 많다는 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질문을 많이 해보는 게 유익합니다. 그래야 견고한 믿음 위에 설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은 아무런 질문 없이 살아가도 될 만큼 간단하게 단순하게 만들지 않았습니다. 끊임없는 질문을 통해서 인생을 살아가면서 내 인생이 무엇인가 알아가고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알아갈수록 삶이 더욱더 풍성해지고 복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시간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인생에 던져야 할 몇 가지 질문을 하면서 은혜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무엇을 보고 살아가야 하는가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무엇을 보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사람이 무엇을 보고 살아가느냐라고 하는 것은 정말로 중요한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인생은 무엇을 보느냐에 따라서 결정되기 때문에 그렇죠. 이것을 보고 비전이라고도 합니다. 보는 대로 되는 겁니다. 비전은 사전적인 의미로 내다 보이는 장래의 상황이라고 써 있더라고요. 미래에 대한 구상을 말하는 겁니다. 앞으로 무엇이 될 것인가, 목표가 어디 있는가, 계획은 어떤가, 그것을 미리 보는 겁니다. 그런데 이 미래상은 지금 무엇을 보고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또한 결정되게 되는 거죠. 그러니 무엇을 보고 살아가느냐가 얼마나 중요합니까? 어떤 부인이 어린 아들과 둘이서 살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남편이 바다에 나가서 배를 타다가 그만 돌아가시죠. 또 큰 아들이 있었는데 그 큰 아들 역시 배를 타고 가다가 큰 풍랑을 만나서 목숨을 잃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부인은 나이 어린 작은 아들만큼은 절대로 배를 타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바닷가에서 멀리 육지 쪽으로 이사를 와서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언제부턴가 작은 아들마저도 배를 타겠다고 하는 거예요.
부인이 아무리 만류를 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목사님께 부탁을 드렸어요. 목사님, 저희 집에 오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이 작은 아들의 마음을 좀 돌이켜 주세요 라고 이렇게 심방을 요청했습니다. 그런데 목사님이 심방을 와보니까 작은 아들이 그러는 이유를 알겠더라는 겁니다. 벽에 그림이 하나 크게 걸려 있었는데 넓은 바다에서 파도와 싸우면서 전진해 나가는 멋진 배와 선원이 거기에 그려져 있는 겁니다. 목사님은 저 그림을 당장 떼어버리시기 바랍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줬어요. 정말로 그 그림을 떼어버리자 작은 아들의 선원이 되겠다고 하는 생각도 사라지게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무엇을 보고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미래상이 생기고 인생이 결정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무엇을 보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자녀들에게 부모로서 어떤 믿음의 모습을 보여주고 계십니까? 보는 대로 되는 거죠. 오늘 말씀은 앞으로 정복해 들어가야 하는 가나안 땅을 들어가기 전에 그 땅이 어떤 땅인가 좀 정탐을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정탐꾼 12명을 뽑아서 가나안 땅을 둘러본 이후에 다시 돌아와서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그 땅이 젖과 꿀이 흐르는 비옥한 땅이라는 것을 정탐꾼들이 보고 왔습니다. 실과가 모두 탐스럽게 잘 되는 곳이라는 것도 보고 왔습니다. 그뿐 아니라 그 땅에 살아가는 주민들은 체구가 몹시 크고 힘이 세고 전투력이 강한 사람들이라는 사실도 보고 왔습니다. 그 땅에 갔더니 견고하고 큰 성벽이 높이 쌓여 있어서 그 성벽은 넘어가지도 못하고 무너뜨리지 못할 만한 견고한 성벽이라는 것도 보고 왔습니다. 그렇게 모든 것을 보고 돌아와 보니 그에 비해 자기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니까 그들 앞에서 메뚜기같이 보이더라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현실을 직시했던 10명의 정탐꾼들은 어떻게 보고를 합니까? 우리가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그 땅과 그 땅에 들어가서 싸워서 늘 패배할 수밖에 없을 것이라고 결론을 냅니다. 정탐꾼들이 본 것은 정확한 현실이죠. 그들의 시력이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상황 판단도 틀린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우리가 그 백성을 차지하지 못할 것이다, 그 땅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다고 보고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정탐꾼 중에 2명은 똑같은 것을 보고 돌아왔지만 전혀 다른 결론을 냈습니다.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차지하자. 우리가 이길 것이다. 우리가 승리할 것이다.
그렇다면 두 명의 정탐꾼과 10명의 정탐꾼이 결론이 다른 이유가 무엇일까? 10명의 정탐꾼은 현실을 바라보았습니다. 육안에 보이는 것만 보았습니다. 그리고 두 명의 정탐꾼은 10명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보았는데 그것이 바로 하나님과 하나님의 약속이라는 사실입니다. 본문 6, 8절에서 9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니 그 말씀을 거역하지 말라. 그 말씀 붙들고 들어가기만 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편이 되어주셔서 그 땅을 차지하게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명의 정탐꾼은 지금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고 계시고 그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이를 위하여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들은 하나님이신 우리의 먹이에 불과하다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이 어떤 사람입니까? 세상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하나님을 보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믿음의 사람들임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믿음의 사람은 10명의 정탐꾼처럼 현실만 바라보고 두려워하고 낙심하고 절망하면 안 됩니다. 두 명의 정탐꾼처럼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시고 언제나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아가야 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바라기는 이 시간 세상만 바라보고 살던 그 눈을 들어 하나님을 향하여 살아가는 참된 믿음의 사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질문은 무엇을 듣고 살아가야 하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10명의 정탐꾼의 말보다는 누구의 말에 귀를 기울여요? 소수인 2명의 정탐꾼의 말에 귀를 기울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2명의 정탐꾼들의 믿음의 말에 귀를 기울이면 얼마나 좋겠어요. 이 다수인 10명의 정탐꾼의 말을 귀를 기울이고 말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10명의 불신앙적인 영향이 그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가되었습니다. 그래서 모세와 하나님께 원망을 하고 폭도로 변했습니다. 군중들은 모세와 아론과 그리고 갈렙과 여호수아를 돌을 들어 쳐 죽이려고 하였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군중심리라고 합니다. 군중심리. 예수님께서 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지요? 군중심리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든 사람이 십자가에 못 박으라 못 박으라 그러니까 그것이 옳은 줄 알고 다 못 박으라고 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말았죠. 믿음의 사람으로서 무엇이 옳은지 그른 것인지, 무엇이 믿음이고 불신앙인지, 무엇이 하나님의 뜻인지 분별하지 아니하고 많은 쪽을 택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은 군중의 말을 듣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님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누구의 말을 듣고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믿음의 말을 듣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보통 믿음의 말을 하는 사람들은요, 오늘 본문에 나와 있듯이 소수일 때가 너무 많아요. 반대로 불신앙의 말을 하는 사람들은 대다수입니다. 다른 사람을 볼 필요도 없지요. 내 자신만 보더라도 믿음의 말을 할 때보다 불신앙의 말을 할 때가 더 많습니다. 내 안에 믿음의 말보다 불신앙의 말을 따르려고 하는 경향이 더 강합니다. 이럴 때 우리는 어떤 말을 듣고 살아가야 할까? 여러분, 믿음의 말을 듣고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아무 소리나 다 들어서는 안 됩니다. 불신의 말, 부정적인 말, 악평하는 말, 원망하는 말을 조심하고 경계해야 합니다. 대신에 믿음의 말, 긍정적인 말, 칭찬의 말, 감사의 말, 은혜의 말을 듣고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어느 시골에서 한 소년이 늘 사람들에게 차가운 시선과 따돌림을 받으면서 살아갔습니다. 왜냐하면 이 소년은 어머니가 처녀 때 낳은 사산아기 때문에 그래요. 아빠가 누군지 모르는 거예요. 처녀 때 낳은 겁니다. 그래서 동네 사람들은 그 소년을 보면서 누가 아버지일까 하면서 수군거리고, 그러다 보니 가까이 지내는 친구도 한 명 없었고 학교에서도 따돌림을 당해서 너무나 외롭고 괴로운 나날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소년이 12살이 되었을 때 마을에 있는 교회의 목사님이 새로 부임하게 되죠. 그 목사님의 설교가 은혜롭다고 하는 것을 이 소년도 듣게 됩니다. 신앙이 없었지만 신앙을 갖고 싶었어요. 목사님의 설교가 좋다 그러니까 한번 듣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사람들의 시선이죠. 그래서 이 소년은요, 사람들이 자기를 보고 수군거릴까 봐 그들의 눈을 피해서 예배 시간이 시작된 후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을 듣고 예배 시간이 끝나기도 전에 일어나서 빨리 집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아무도 만나지 않으려고 했던 거죠.
처음에는 말씀이 귀에 잘 들려오지 않았습니다. 근데 목사님의 말씀을 한 번 듣고 두 번 듣고 자꾸 듣다 보니까 하나님이 자기 자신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믿음이 생겼어요. 그리고 가슴이 뜨거워졌습니다. 나를 사랑하시는 분이 계시다니, 나 같은 사람을 기대하고 계시는 분이 계시다니. 그러면서 은혜를 받으면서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전과 같이 예배 시간 지난 후에 교회에 들어가서 예배가 끝나기 전에 나와야 하는데 말씀을 붙들고 은혜를 받고 말씀을 붙들고 간절히 기도하다가 그만 때를 놓치고 말았어요. 그래서 다른 성도들과 함께 교회를 나오게 되는 겁니다. 소년은 어른들 사이에 숨어서 고개를 푹 숙이고 몰래 빠져나오려고 하는데 누군가 소년의 어깨를 탁 잡으면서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넌 누구니? 누구의 아들이지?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깜짝 놀라서 돌아보았더니 그분은 목사님이었습니다. 목사님은 이어서 소년에게 사랑스럽게 이렇게 말을 이어갑니다. 아, 네 얼굴을 보니 누구의 아들인지 알겠구나. 내 아버지는 하나님이시구나. 말을 해주었습니다. 이 소년에게 목사님의 따뜻한 말 한마디가 가슴에 깊이 새겨졌습니다. 그래, 지금까지 나의 아버지가 누구인지 궁금했었는데 나의 아버지는 하나님이셨구나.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처럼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이 소년은 그 이후에도 사생아라고 하는 말을 들었고 손가락질을 받았지만 그들의 말에 더 이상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대신에 마음에 새겨진 목사님 말씀을 되새겨 듣고 또 들었습니다. 너는 하나님의 아들이란다. 그리고 이 목사님의 말 한마디가 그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후에 이 소년은 미국의 테네시주의 주지사로 두 번이나 당선이 됐고 사회와 교회의 아름다운 본이 되는 훌륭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 사람이 바로 벤 후퍼라고 하는 사람이죠. 여러분, 예배 시간의 중요한 이유 중에 가장 중요한 이유는 이 시간에 뭘 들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음의 말씀을 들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배를 중요하게 여기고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예배 시간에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깊이 새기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 번째 마지막 질문은 어디로 가야 하는가라고 하는 겁니다. 어디로 가야 하는가? 10명의 정탐꾼의 영향으로 이스라엘 백성은 우왕좌왕하게 되지요. 왜 그래요? 목적지를 잃어버렸어요. 애굽에서 나와서 광야로 길을 가고 있는 오직 하나의 목적은 하나님의 약속하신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와서 갑자기 목적지를 잃어버린 거예요. 그곳은 들어갈 수 없다고 하니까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자는 말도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목적지를 잃어버리게 되었을까? 그것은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보아야 할 하나님을 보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들어야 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보고 살아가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살아가면, 세상을 의지하고 살아가면 믿음의 사람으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삶의 목적지를 잃어버리고 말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의 목표는 무엇입니까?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인생의 목표가 있다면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리스도인이라면 목적을 분명히 하고 살아가야 하는 겁니다. 아무리 믿음이 있다고 말하는 사람일지라도 목적을 모르거나 목적을 잃어버리면 세상 사람들과 별 다름없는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가요? 그저 되는 대로 살아가죠. 어디가 내 인생의 목적지인지 찾기 위해서 여기 기웃 저기 기웃하며 살아가죠. 세상 사람들이 갖는 세상 것을 목적 삼아 살아간다면 그는 벌써 신앙인으로서 목적지를 잃어버린 사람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있는 목적지는 그리스도인들의 목적지가 아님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세상의 목적지를 향하여 달려가는 인생은 결국 헛된 인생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의 참된 목적지는 세상에 있지 않습니다. 인생의 참된 목적지는 내 안에 있지 않습니다. 인생의 참된 목적지는 나를 만드신 하나님께 있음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인생의 목적지는 어디일까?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인생의 목적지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나라가 바로 우리 인생의 목적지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살아가는 곳이 어디일까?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살아가는 삶은, 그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곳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간다는 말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바로 여기가 하나님의 나라이고 우리 인생의 목적지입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하나님의 나라에 살던 사람들이 궁극적으로 하늘 천국에 들어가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간 우리 인생의 목적지를 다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목적지를 잃어버리고 살면 안 됩니다. 바라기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나라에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이런 삶은 믿음이 있어야 가능한 거예요. 왜냐하면 언뜻 보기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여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불가능해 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탐꾼들의 말만 듣고 그 나라는 들어갈 수 없다, 실패할 것이다, 안 될 것이다, 그러고 좌절한 것과 똑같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를 원하는 자들, 그리고 그렇게 열심을 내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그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도록 만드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 살아가는 것이 그동안 우리가 찾고 찾았던 행복의 나라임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바라기는 세상적인 환경이나 조건이 아니라 하나님을 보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세상 사람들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 흔들림 없이 걸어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총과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교통 충만 역사하심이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음의 말을 들으며 하나님의 나라 향하여 가기 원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와 사랑하는 자손들과 그 가정과 그 손으로 하는 모든 생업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옵나이다. 아멘.